안녕하세요. 풀솜밥상 박민숙입니다. 이제 앞으로 우리 지금 날씨도 너무 좋죠. 예전에 날씨가 좋은 날 시골 애갓집을 가고 애할머니가 텃밭에서 김치를 담아주고 밥상을 차려주셨죠. 풀솜 할머니. 풀솜 할머니가 알고 봤더니 우리 옛날 고유어로 애할머니라고 하네요. 저도 어느새 우리의 할머니 엄마를 따라서 제가 이제 할머니가 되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한테나 건강한 먹거리를 주고 만들어 줄 수 있는 풀솜 할머니가 돼서 풀솜 밥상을 만들어 가려고 합니다. 함께 앞으로 열심히 같이 공부해 보시게요. 오늘은 묵은 김치가 좀 입맛이 지금 없을 때잖아요. 그래서 봄김치, 봄도 지나가고 열무김치를, 여름 열무김치를 담아보려고 합니다. 재료는 우리 이제 먼저 맛있는 육수를 내려고 해요. 육수를 내는데 새우, 멸치, 다시마 넣는데 이거를 좀 살짝 볶아가지고 넣을 거거든요. 다시마는 그냥 이게 물에 안 씻고도 살짝만 구워갖고 이게 좀 해서 비린 맛을 없애고 넣으면 됩니다. 다시마 한 두 장만 넣을게요. 이제 양은 김치 양에 비해서 하면 되니까 육수를 낼 때 좀 넉넉하게 해놓고 꼭 김치만 담는 게 아니라 우리가 좀 된장국도 끓이고 뭐 국수 말이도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육수를 낼 때 좀 여유 있게 넣으셔도 됩니다. 새우. 육수는 채소 육수도 내고 집에 있는 걸로 자기 집에 맛있는 걸로 해서 육수를 내도 됩니다. 저는 이제 새우하고 멸치를 넣을 것입니다. 새우, 멸치, 다시마.
이렇게 구워서 육수를 냅니다. 그리고 이제 육수를 이걸 낼 때는 우리가 이제 김치를 담을 때는 고춧가루만 갖고도 김치를 담을 수 있는데 요즘은 통고추를 가지고 좀 갈아서 같이 김치를 담으면 더 맛있습니다. 제가 우리 친정엄마가 는 학독이라고 학독에다가 고추를 갈아서 김치를 담아주셨어요. 믹서기를 사용하지 않고. 그래서 여기다 좀 고추를 갈아 보겠습니다. 근데 고추가 너무 크니까 좀 잘라야 되겠죠? 고추는 아까 좀 씻어서 불려놨습니다. 고추가 좀 불려져야겠죠? 지금은 믹서기가 있으니까 집에서 믹서기로 갈으셔도 됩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손맛으로 하는 김치 맛으로 하기 위해서 고추를 제가 학독에다가 갈겠습니다. 고추하고 마늘 한 톨, 한 주먹, 생강, 생강도 좀 갈기 힘드니까 좀 잘라서 다져서. 지금은 편리한 시대에서 믹서기가 나와 있으니까 믹서기로 갈으면 좋아요. 근데 우리 이제 맛있는 손맛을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그냥 다져가지고 하셔도 됩니다. 네, 갈기가 저기니까 이렇게 해서, 요즘은 편리한 시대에 갖고 마늘이 전부 다 찧어져서 나오죠. 근데 진짜 맛을 하기 위해서는 마늘도 정말 그때그때 바로 찧어서 먹으셔야 돼요. 이렇게 마늘, 고추, 생강 이거를 준비해 놓고, 이제 우리 열무김치에는 새우젓이나 액젓을 사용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빨간 저는 살이 많은 새우젓을 사용할 거예요. 이거를 지금 갈아놨어요. 이거 조금만 넣을게요. 예, 집에 젓갈에 가는 집에 이제 사람 가족들마다 입맛이 있잖아요. 그거는 이제 가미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여름에는 열무김치를 담을 때 이제 보리밥을 해서 보리죽을 육수에다가 보리죽을 쓰기도 해요. 근데 저는 감자를 삶아놨습니다요. 감자를 넣겠습니다. 이게 육수가 이렇게 끓으면은 이제 조금만 끓이고 이제 불을 끄시고 이 육수에다가 건져내시고 보리죽을 쓰기도 하고 이거를 고춧가루로 불려서 식혀서 이제 죽을 써서 고춧가루와 섞어서 김치 양념을 만드시면 됩니다. 김치 이제 양념 고춧가루를 이렇게 좀 다 갈아놨어요. 이제 여기에 쪽파나 양파 같은 거를 조금 넣으시면 좋으시겠죠? 쪽파, 양파 좀 넣고, 파프리카가 빨간 고추를 아까 갈아 넣었는데 약간 열무는 바로 익혀서 생으로 먹는 거라 빨간 파프리카 하나 썰어서 넣겠습니다. 김치에는 열무하고 무하고 당근은 조금 안 맞아서 저는 이제 이렇게 파프리카를 넣습니다.
이렇게 파프리카, 양파, 파, 쪽파를 넣고, 이제 우리가 김치의 단맛은 설탕을 넣기도 하는데 저는 설탕을 거의 안 넣고, 이게 이제 집에 있는 우리 배즙이나 사과즙이나 이런 거, 저는 좀 사과 말랭이가 좀 있어요. 그러면 이것도 그냥 말라진 거라 김치 속에 들어가면 맛있겠죠. 저는 이거를 조금 부어 넣겠습니다. 사과 말랭이를, 맛있는 사과 말랭이를 있어요. 그러면은 이거를 넣어도 좋겠죠? 사과 말랭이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름 김치는 조금 물기가 좀 짜박한 게 좋아요. 요즘에는 이제 건강을 위해서 황칠 이렇게 즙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 육수를 내는 것보다도 황칠 육수를 넣으면은 여름 김치 보존도 되고 맛있겠죠? 그래서 황칠즙을 하나 정도 넣겠습니다. 배즙. 이렇게 양념이 들어갔습니다. 파프리카랑 사과 말링이랑 배즙이랑 황칠이 들어간 김치, 열무김치 양념장입니다. 맛있겠죠? 자, 이제 김치를 버무려 볼까요? 열무는 아까 밭에서 따듬어서 씻어서 지금 절인 것입니다. 예, 열무김치. 열무는 배추보다도 씻을 때 살살 아기 다루듯이 씻어야 됩니다. 풋내가 납니다. 너무 되게 저기 버무리면은.
자, 버물려 볼까요? 맛있겠죠? 저는 오랜만에 진짜 학독에다가 김치를 담아요. 30년 전, 40년 전에 저희 엄마가 김치를 이렇게 담아 주셨습니다. 학독에다가 텃밭에 배추나 그런 걸 뽑아다가 하셔가지고 지금 김장하고 나서 묵은지가 조금 물려질 나갈 때에 이런 열무김치 담아서 먹으면 입맛 돌겠죠? 자, 맛있겠죠? 이제 여기에 맛있는 깨를 한 주먹 뿌려 보겠습니다. 깨소금을. 깨도 이게 참깨입니다. 우리 참깨. 수입깨가 아니고. 자, 간단하게 담는 열무김치였습니다.